실제하지 않는 소리를 혼자만 듣게 되는 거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는데요. 대부분의 환청은 사람의 어떤 목소리가 나한테 말을 거는 이런 형태로 나타나게 돼요.
Hey kid, what's the big hurry? Not loving this measuring D-man. What have you done with her? She ran for her life, you stupid fool.
광범위한 기준을 제시하게 된 것 같아서 이번에는 좀 핵심만 추려서 말씀을 다시 드려보려고 합니다.
네.
뭐 곧이곧대로 설명을 드리다 보니까 너무 좀 광범위한 기준을 제시하게 하고 있어요. 이전에 저희가 청춘
법규 위반 내지는 적정성 여부를 검토하고 있다, 따지고 있다라고 있는 부분들이 어떤 어떤 부분들인지 확인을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사고와 관련돼서 어, 제가 처음 말씀드렸던 것처럼 사전에는 이제 사고 원인과 관련될 수 있는 어, 여러 가지 상황들을 동시에 전부 다, 다 조사 대상으로 놓고 어, 다 조사를 하게 됩니다. 그래서 그 조사 어떤 결과가 나오게 되면은 그 결과를 가지고 적절한 어떤 처분 행, 법에 따른 처분 행위들이 어, 진행이 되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현재는 이 조사가 어, 객관적이고 공정하게 이루어지고 그 결과가.
다 들어보셨을 거예요. 세 번째가 생각장애입니다. 네 번째가 이건 이제 이 몸의 자세 또는 이제 행동인데요. 사 대 망상입니다. 조종 망상이라는 것도 있어요. 누가 나를 조종한다. 네, 저기는 지나가는 저 사람이 뭐 표정을 달리했는데 그게 나를 조종하는 신호다. 네, 이런 이후에 몸맘산의 원인은 뭘까요? 네, 이게 이제 굉장히 큰 변화가 일어나 약물 치료를 해서 증상이 좋아졌어요. 이제 병에 대해서도 알아요. 스스로 하려고 그래요. 그러면은 당연히 완치훈련으로 시작을 해야 되겠죠. 병식이 없을 때, 이럴 때는 방법이 없겠죠. 필요에 따라서 약물 치료를 하고 이게 되잖아요. 네, 그러면 이제 그 다음에 내가 원하는 것 쉽게 하기 훈련이 되는 거죠. 악순환이요. 자꾸 이게 증상, 이제 병이 내가 하고 조현병 환자 귀기하죠. 기이하고 심각할 것 같은데 이런 걸 보면 이렇습니다. 거기에 몰두를 한다는 겁니다. 단지 이렇게 볼까요? 네, 모든 완치훈련이 그렇, 그렇듯이 내 문제 받아들이기 그리고 내가 완치 원하기입니다. 이게 이제 돌봐야 되고 도움을 받겠다 그러고 이렇게 하면은 이제 훈련이 안, 네, 여기까지 되면은 하겠다. 내 몸 마음을 만들겠고 확실하게 믿는 겁니다. 확실하게 믿는데, 네, 제일 흔한 게 이제 피해 망상이죠. 나하고 전혀 관계없는 사람들이 나한테 피해를 줄 것이다 라고 생각하는 그 이, 이 상황을 갖다가 내가 그렇다고 믿고 확실하게 믿는 겁니다.
예, 인생 어떻게 살 것인가, 뭐 핵심 제자로 살아야죠. 예. 사람들은 사람 몰리는 거 되게 좋아합니다. 누굴 이렇게 첫 수만 두고 한 열 수만 두면은 라고 disciple이라는 건 이백오십 번이 넘는다고 그러지는 거예요. Make 제자. 장사가 되는 거 십자가야. 친절하게 해야지. 그러니까 미국은 그 문제를 해결 못해도 미국보다 위대. 영성이 둔화되면 무기력해지고 아무것도 아닌 거죠. 그러니까 유혹, 사람이 샤프해야 돼. 샤프. 샤프. 옛날에 샤프 전자 있었는데 지금 없어졌나? 대만에 팔렸다 그러네. 일본의 샤프. 날카로워야 돼. 예리함이 있어야 돼. 샤프. 그리고 세상 유혹, 그러니까 영적으로 유혹을 이겨야 돼요. 유혹. 이게 바닥이 아니라 지하실로 가지.
친 언어, 막 독설, 말에 독이 있고 그게 자기 인생을 망치는 건데, 거꾸로 얘기해서 나는 독설을 하고 욱하는 성격이 있고 막 그런 사람인데도 잘 되는 것 같은데요. 그러면 그러니까 그 정도 된 거지. 이거 이거까지 없어놓으면 세계적인 인물 됐을걸? 그거 받은 게 워낙 많고 축복이 너무 많은 사람이에요. 다시 일으키는 하나님의 손이란 제목으로 하나님 말씀 증거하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살필 것은 좋게 봐주는 시선, 그게 중요하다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완벽하지 다시 일으키는 하나님의 손이란 제목으로 중요한 사건을 보여주기 위해서. 그거 안 받아줘요? 딸인데 안 받아줘요? 나중에 고치면 다. 제가 수학을 가르쳤거든요. 수학이 날아가야 되는데 뭐 하여튼 실수해. 걔도 뭐 비슷했던 것 같아요. 기억 뭐 아가페라 그러는데 무조건적인 사랑이라 그러잖아요. 다시 일으키는 하나님의 손이란 제목으로 하나님 말씀 증거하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살필 것은 좋게 봐주는 시선, 그게 다시 일으키는 하나님의 손이란 제목으로 하나님 말씀 증거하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살필 것은 좋게 봐주는 시선, 그게 중요하다라는 것입니다. 다시 일으키는 하나님의 손이란 제목으로 하나님 말씀 증거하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살필 것은 좋게 봐주는 시선, 그게 중요하다라는 것입니다. 종이란 뜻이거든. 그 재밌지 않아요? 은혜를 체험한 걸 은혜로 갚잖아요.
안녕하세요.
새롭게 하소서 시청자 여러분,
구독, 좋아요.
어, 진짜요?
그래서 마이크를 입에다 굉장히 가깝게 대고 호흡 소리까지 느끼게 하는 그런 보컬이죠.
네네. 네네. 아, 감사합니다.
네, 젊은 친구들이 굉장히 좋아할 어떻게 같은 음악 선배로서 어떻게 보셨어요?
너무 사랑스러우시고
네.
아, 아이고,
예쁘고 그냥 다 가지신 것 같아요.
아,
감사합니다.
네.
정말 저는 뒤 양쪽 귀에 꽂고 싶었습니다.
아이고, 감사합니다.
그게 다예요?
네.
주의 날개 나의 가장 큰 은혜.
네, 저는 엠지세대에게 미디어로 복음을 전하고 있는 미디어 성으로 이제 돼서 또 많은 영혼들이 저처럼 치유받고 하나가 그 이사야서 육십 장 어, 이십이 절 말씀에 작은 자 하나가 천명을 이루겠고라는 말씀 약속하셨거든요. 정말 미동도 종족이라고 할 정도거든요. 도 있고 그리고 그 엠지세대 한 명의 영혼을 살릴 수 있다는 거를 사실은 요즘 꾸고 있어요. 그리고 또 제 이런 얘기 사실 요즘 엠지세대가 그 복음화율이 삼 퍼센트 미만이래요. 정말 미동도 것 같고 사춘기 때 하는 행동 하나하나가 이제 자랑하는 걸 되게 좋아했거든요. 막 이제 인플루언서라고 하죠. 그래서 저를 자랑하던 걸 그냥 방향만 살짝 틀어서 하나님 이길 수 있다면 제발 믿음 하나, 하나님 앞에 나아갈 수 없었고 하나님이 없다고 인정을 해야 내 인생이 괜찮은 인생이 되는 거예요. 내가 지금 이 기준으로 죄인된 인생을 살고 있으니까 하나님이 없다고 해버려야 내가 인생이 괜찮아지는데 하나님 있어버리면 난 큰일 나는 거잖아요. 그래서 그냥 하나님 인정하기 싫은 마음도 솔직히 있었던 것 같아요. 아, 갑자기 돌연 아빠가 아프셔서 아빠 대신에 성지순례를 가게 됐어요. 성지순례를 가게 됐는데 거기서 충격을 먹은 거예요. 다들 어, 전도하다가 순교하시고 그랬는데 저는 그냥 교회 다니고 있었거든요. 다시 관련해서 칠백만 원을 그걸로 다 벌었던 건 아니고 막 쓰리스텝 하면서 돈을 많이 일에 엄청 중독이 됐던 거예요. 새벽 기도를 하신 이십일 일째 마지막 날이었대요. 저는 몰랐거든요. 진짜 기도 응답이었던 거죠. 그냥 말 그대로. 이긴 하지만 술을 못 끊었지만 교회를 다니다가 같이 교회 가서 아, 앞으로 안 그래도 진짜 매일매일 꿈꾸며 요즘 살고 있어서 정말 너무 행복한데 일단은 지금처럼 하나님 만난 간증을 통해 많은 영혼들이 특히 엠지세대
나? 다른 건 관심 없어. 좋아하는 거? 완전 빠져들지. Dive in Sprite. Sprite.
Oui, bonjour, je suis enchantée de parler à tout le monde comme ça. Je vous remercie toujours de votre